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니라. 아, 그 짐승, 가축은 태어나면 번호를 붙입니다. 숫자를 세죠. 번호를 붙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태어나면 이름을 짓고 이름을 부릅니다. 이름을 지을 때는 그냥 아무렇게나 짓는 게 아니고 이름 짓는 그 부모의 현재의 삶, 뭐 어떤 기대, 꿈, 비전 이런 것을 다 집어넣어서 짓습니다. 그 고대 사회에서 이름을 지을 때는 굉장히 흔한 뭐 돌이나 나무나 이런 것들을 좀 비유를 해서 이름을 많이 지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흔한 것은 오래 가지 않습니까? 흔한 게 오래 가죠. 귀한 것은 빼앗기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명이 짧습니다. 귀한 것은. 그러나 흔한 것, 뭐 공기 흔하죠. 오래 가죠. 물도 그렇죠. 이런 걸 빗대서 이름을 많이 지었는데 왜 그런가 하면 그 당시, 그 당시 사람들의 수명이 평균 서른 살이 안 됐잖아요. 어, 반 이상은 서른 살 전에 다 죽습니다. 병으로 죽고, 뭐 재난, 사고로 죽고, 전염병으로 죽고, 뭐 전쟁을 통해서 죽고, 너무 일찍 죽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애가 태어나면 제일 먼저 부모 마음에 좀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굉장히 흔한 뭐 돌이나 뭐 나무 이런 걸 빗대서 이름을 많이 지었습니다. 어, 그 요셉이 그 형들의 미움을 받고 애굽 땅으로 팔려갔습니다. 어, 이 팔려간 삶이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고단하고 어, 어쩜 마음에 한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았죠. 처음 가서 그래서 보디벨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결혼해서 처음 난 아들이 므낫세 아닙니까? 므낫세. 그 므낫세 이름의 뜻이 뭔가 하면 과거를 잊었다라는 뜻입니다. 그 요셉이 애굽 땅에 종으로 팔려와서 사는데 자기 형들을 미워하는 그 미움을 계속 가지고 살았다. 아, 이거 보복해야 되겠다. 아, 나를 죽이려고 했고 나를 애굽 땅에 팔은 이 형들을 내가 용서할 수 없다. 아, 그런 마음을 안 갚음하겠다는 이런 어, 마음을 계속 품고 살았더라면 요셉의 생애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셉의 생애도 역시 병들고 망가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잊어버리는 거예요. 아들을 낳고 이름을 므낫세로 짓는 거죠. 므낫세. 다 잊어버렸다. 다 과거를, 그 아픈 과거, 상처받은 과거, 그 한이 맺힌 과거를 다 잊고 나니까 그 다음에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짓거든요. 그 에브라임의 뜻은 하나님이 번성케 해 주셨다라는 뜻이죠. 그 과거, 아픈 과거를 잊고 나면 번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셉이 므낫세와 에브라임만 낳은 게 아니거든요. 그 성경은 이 둘만 기록한다고요. 필요하니까 꼭 우리에게. 그리고 모세가 어떻습니까? 모세의 뜻은 건짐받았다잖아요. 물에서 모세가 건짐받습니다. 건짐받아서 음, 그 바로 왕궁에서 사십 년간 자라고 난 뒤에 어, 어머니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에 민족을 구원해야 되겠다. 우리 히브리 민족을. 어, 그래서 히브리 민족을 바로의 손에서 한번 건져내 봐야 되겠다. 자기 이름 그대로. 그런데 그만 사람을 죽이고 맙니다. 살인자가 되죠. 광야로 피신, 도망을 쳐야 했습니다. 광야에서 살아가던 중에 이드로의 딸 십보라와 결혼을 하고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게르솜. 그 뜻이 뭔가 하면 이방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그 모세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죠. 나그네, 내가 마치 이방 땅에서 광야에서 나그네로 살아간다. 그걸 아들을 통해서 그대로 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또 모세가 뭐 아들 여럿 낳았겠죠. 그죠? 그런데 성경은 다 빼버리고 출애굽기 십팔 장을 가면 아들을 하나 더 낳는데 누굴 낳는가 하면 엘리에셀을 낳죠. 그러니까 십팔 장에 가보면 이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어 애굽 땅에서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 그 종살이로부터 건져냅니다. 건져내고 난 다음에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엘리에셀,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이름 안에 지금 현 삶의 어떤 상황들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어, 어제, 어제 고등학생 하나가 저를 찾아와서 이름을 바꾸고 싶다고 이름 좀 지어달라고. 그걸 갑자기 뭐 왜 그러냐. 어, 이름, 이름이 좋아요. 그냥 이렇게 요즘 현대식 이름이거든요. 학생들 이름. 누구라고 말은 못하고 제가 그냥. <laughs> 왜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데 하니까 얘가 자기 이름 안에 나쁜 기운이 있대요. 자기 생각은 늘 바르게 살고 싶고, 어, 그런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그래서 도저히 안 돼가지고, 아, 이름 때문에 이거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내 삶을 내가 못 살아가는구나. 자꾸 나쁜 삶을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이름을 제발 좀 바꾸고 싶대요. 자기 이름 안에 뭐 악귀가 씌어 있대요. 자기 말로는. 그래서 아, 이름 뭐, 뭐 지어주는 거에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름 바꾸는 게 쉽대요. 굉장히 쉽대요. 그냥 법원 가서 그냥 서류 하나 내면 이름 바꿀 수 있대요. 요즘은. 성 바꾸는 것도 가능한데 성 바꾸는 거는 좀 힘들다고. 그래서 성은 바꾸지 말고 이름만 좀 바꿔달라고. 그래서 바꿔주기로 했습니다. 설 명절 전까지. 그렇게 애절 복걸 하는데 간절히 원하는데 바꿔줘야죠. 자기가 그렇다면 그런 거 아닙니까? 그 프로야구 선수 중에 그 롯데 자이언트 선수 중에 그 이름을 바꾼 개명한 선수가 있거든요. 그 송광민이었는데 손아섭으로 바꿨어요. 이름을 바꾸고 난 다음에 굉장히 그 성적이 좋아졌어요. 그러자 음, 성적이 잘 나지 않는 프로야구 선수들이 다 이름 바꾸는 거예요. 예. 그 이름 바꾸는 게 하나의 유행입니다. 프로야구 선수들은. 성경을 봐도 음, 이름 바뀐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브람, 우리가 잘 아는 아브람, 아브람의 뜻은 한 집안의 아버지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바꿔버리죠. 열국 모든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사래도 마찬가지예요. 사래, 한 집안의 어머니입니다. 사라라고 바꾸죠. 열국 모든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으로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내 오늘 본문도 그렇죠. 야곱, 야곱, 야곱은 야곱의 뜻은 어, 뭐 속이는 자, 빼앗는 자, 발꿈치를 잡은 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바꾸죠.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 하나님과 겨루어서 어떻게 이겨요? 이 무슨 뜻인가 하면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그러잖아요. 이런 뜻입니다. 자식은 부모를 향해서 무엇을 달라고 요구할 권리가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 자식이 달라고 뗐으면 줄 수 있는 건 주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이 조금 변형돼요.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왕자, 이런 뜻이 됩니다. 이스라엘에. 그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왕자. 왕자가 왕위를 이어받잖아요. 그런 뜻으로 이름이 바뀌죠. 그 야곱에게는 뭐 두 아내 레아와 라헬이 있었는데, 그리고 그의 종들도 있었고, 이 두 아내가 자식을 서로 많이 낳기 위해서 경쟁을 하잖아요. 막 축구 시합하듯이 뭐 이 대 영, 삼 대 영 안 되겠다, 뭐 삼 대 이 되고 막 하거든요. 어, 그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는 라헬이죠. 라헬. 라헬이 마지막에 아들을 낳는데, 이 아들을 낳다가 라헬이 죽지 않습니까? 죽어가죠. 그러니까 너무 죽어가는 자기 자신의 삶이 슬퍼요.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는 슬픔의 아들이다. 자기가 너무 슬프니까 자기의 삶을 그대로 투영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 입장에서 보니까 이게 기가 막힐 노릇이거든요. 지금 사랑하는 아내가 죽는 것도 너무 슬픈데 아들의 이름까지 슬픔으로 지으니 이게 도저히 견딜 수 없거든요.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베나민이라고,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바꾸죠. 그래서 이 오른손의 아들이란 뜻은 가장 내가 소중히 여기는 아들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베나민을 늘 야곱이 품고 다녀요. 품고. 그래서 많은 갈등이 생기기도 하는데 너무 뭐 애지중지해버리니까 오히려 그로 인해서 또 다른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어쨌든 이름을 그렇게 바꿔버립니다. 요셉 이름이라는 이름도 그 바로 왕이, 애굽 바로 왕이 바꾸지 않습니까? 사브닷 바넷이라고. 그 요셉이라는 이름의 뜻은 더하다, 더하다, 더하다 이런 뜻인데 바꿔버립니다. 왜 어떻게 바꾸는가 하면 그 애굽 이름으로 바꾸는데, 가만히 요셉의 삶을 보니까 왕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요셉을 통해서. 그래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라는 뜻으로 사브낫 바네아 이렇게 바꿔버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이름도 바뀐 이름 아닙니까? 원래는 시몬이었어요. 시몬. 그 시몬이란 뜻은 흔한 돌 이런 뜻이거든요. 발에 차이는 돌, 아주 볼품없다는 뜻 아닙니까 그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베드로 볼품없는 돌을 교회를 세우는 기초 반석으로 바꾸죠. 그 이름을 반석으로 바꿔버린다. 베드로라고. 너는 베드로라. 이렇게 바꾼다고요. 어, 사울도 이름이 바뀌죠. 바울로. 이 사울이라는 이름의 뜻은 구하는 자입니다. 구하는 자. 그 사울이 늘 구하면서 살아갔다고요. 지식을 구하고 자기 명예를 구하고 계속 구하는 삶을 살아갔죠. 그러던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이름이 바뀌는데 바울로 바뀌는 겁니다. 그 바울의 이름의 뜻은 가장 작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작은 자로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고 가장 작은 자라는 뜻을 가진 바울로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또 사울은 뭐 히브리식 이름이고 바울은 헬라식 이름이에요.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헬라 지역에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헬라식 이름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자라는 뜻을 가진 바울로 바꾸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인 중에 요셉이라고 있었어요. 요셉. 그 요셉의 이름의 뜻이 더하다, 더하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시간을 더해 주시고 물질을 더해 주시고 건강을 더해 줬어요. 그 하나님이 더해 주신 것을 가지고 시간, 재능, 물질을 가지고 이 요셉이 헐벗고 굶주리고 병든 이들을 늘 돕고 위로해 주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이 더해 주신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죠. 그 주변 교인들이 보니까 너무 다른 교인들, 헐벗고 병들고 굶주리고 아픈 성도들을 너무 잘 챙기고 위로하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교인들이 바꿔버립니다. 그 이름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그 바나바의 이름의 뜻은 위로의 아들. 그 교인들이 바나바를 볼 때마다 정말 위로를 잘하거든요. 그래서 위로의 아들 바나바라는 별명을 얻게 돼요.
바나바가 그 성경 사도행전에 보면 바나바가 나오는 대목은 정말 바나바가 위로의 아들로 쓰임받는 그런 내용들이 다 나와요. 그 사도 바울이 자기가 예수 만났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얘기해도 아무도 안 믿잖아요. 아무도 안 믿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만 골라서 잡아 죽이던 살인자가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 있겠냐 하면서 전부 다 안 믿습니다. 아무도. 오히려 어, 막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요. 저 악당 죽여야 돼. 그때 바나바가 나서서 그 바울의 간증을 들어보니 자기가 만난 주님과 똑같거든요. 똑같은 주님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똑같은 주님이에요. 그래서 바나바가 바울의 편이 되어서 아, 바울이 만난 주님은 우리가 만난 주님이 맞다. 그러니까 그렇게 믿지 않던 모든 교인들이 다 믿어줘 버립니다. 바나바의 말을. 그만큼 바나바가 초대교회 여러 모든 교인들로부터 신뢰를 얻은 거예요. 위로를 잘 하다 보니까. 그 다른 교인들을 위로 잘 하면 이렇게 교인들의 신뢰를 얻게 되죠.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가거든요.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별명을 지어 부르잖아요. 이름을 바꾸는 거죠. 어제 말씀드렸지만 그 다윗이 다윗이 음, 그 밧세바 우리아 죽이고 남의 아내 빼앗아오고 그리고 자식들이 서로 뭐 살인 사건에 연루되고 성폭행이 일어나고 집안이 완전히 엉망이 되죠. 콩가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깨어진 거예요. 마음의 평화가. 그래서 지은 시편이 백삼십삼 편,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하는 일이 얼마나 아름답고 선하나. 그 왕의 자리에서 호령하면서 사는 삶보다 가족들이 한 가족들이 하나가 되어 화목하게 사는 것이 더 낫다는 걸 깨닫게 되죠. 이 자식들이 집에서 서로 싸우면 밥맛이 없잖아요. 밥맛. 다윗이 그 지경까지 갔다고요. 그래서 얼마나 평화를 원했으면 아들 낳았는데 평화, 솔로몬.
평화를 누리고 싶다. 그 솔로몬이 지었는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이름을 바꿔라잖아요. 평화를 내가 누리고 싶다고 해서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디디야로 바꾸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는 뜻으로 여디디야 바꾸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까 비로소 평화를 누리게 되더라 이것입니다. 그 이름을 다시 솔로몬으로 바꿔요. 그 솔로몬 시대 때 태평성대를 누리죠. 황금 시대를 누리지 않습니까? 다툼이 없어요. 솔로몬 시대 때 외부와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다윗은 전쟁을 많이 치렀지만 솔로몬은 전쟁을 치른 적이 없어요. 평화를 누리게 되죠. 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이름이 바뀌었죠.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처럼 살고자 마음은 먹고 믿음은 가지셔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고자 이 상황, 이럴 때, 이 위기, 이 아플 때 예수님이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하고 닮고자 애는 써야 합니다. 그래 예수님처럼은 되지 않다 하더라도 닮아가지 않겠습니까? 점점. 이 야곱아 그러잖아요. 오늘 본문 야곱아. 하나님께서 분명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아 이렇게 부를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시몬에서 베드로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래도 또 시몬아 이렇게 부를 때가 있다고요. 그 이름이 바뀌기 전 야곱아, 시몬아 이래 부를 때는 내가 지금 인간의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 인간의 자리에 있을 때, 사람의 자리에 있을 때는 하나님이 언제나 야곱아, 시몬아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아, 베드로야 이렇게 부를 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자리에 있어야 된다. 그럴 때는 이스라엘아, 베드로야 이렇게 바뀐 이름을 하나님이 부르신다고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야곱아, 아, 지금 인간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야곱아, 그 인간의 자리, 야곱일 때 하나님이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 불이 너를 태우지 않도록, 물 가운데 지날 때 물이 너를 덮치지 않도록, 홍수에 쓸려가지 않도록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스라엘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복 주시는 것이 얼마나 크겠느냐 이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는데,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예수님처럼 되고자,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애쓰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일이 얼마나 풍성하겠느냐. 지금 이것을 말씀하거든요. 그렇잖아요. 내 그리스도인 되기 전에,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도우신 거예요. 우리가 몰랐을 뿐이지 함께 하셨다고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이후에 우리를 얼마나 더 사랑하고 우리를 더 챙겨주시고 우리가 더 친밀하게 함께 하시겠느냐. 성경은 이것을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 이름이 바뀌기 전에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름이 바뀐 이후에는 얼마나 더 친근하게 친밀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겠느냐. 늘 하나님을 의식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좋아하는 것을 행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을 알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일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풍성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가를 날마다 실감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